캠핑제국 오늘 소개해드릴 캠핑장은 배를 타고 들어가야 됩니다. 아, 이곳은 전남 여수에 있는 신기항이라는 곳인데요. 아, 이 신기항에서 배를 타고 삼십 분 정도 들어가면 금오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그 안에 있는 금오도 캠핑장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어, 이 페리호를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요. 어, 요금은 성인은 오천육백 원, 초등학생은 이천팔백 원을 받습니다. 반값을. 그리고 이제 차량을 실어 가야 되니까 어, 차가 있을 경우에 대당 만 칠천 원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캠핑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look up with those angel eyes. I remember what I'm fighting for. Oh, the victory cannot be denied. You're the fire in my bones. Oh, the song upon my soul. And I gotta let the whole world know. Every day when the sun rises, I feel love beating down my door. Every night when the moon is shining, I pray you'll be coming back for more.
네, 이제 금오도에 들어왔는데 어, 제가 아까 말씀 못 드린 정보가 있습니다. 아, 혹시 캠핑카를 끌고 오거나 카라반을 끌고 왔을 때 요, 배편 요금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더니 어, 차량은 무조건 현재 만 칠천 원입니다. 편도. 뒤에 카라반이 딸려올 경우엔 카라반은 별도로 만 오천 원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카라반일 경우 만 칠천 원 플러스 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일반 캠핑카일 경우, 모터홈일 경우에는 그냥 만 칠천 원이면 됩니다. 편도. 여객선사에서 어, 국토교통부에 요청을 해놨다고 합니다. 요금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가격을 책정할 것인지. 그래서 이 요금 체계는, 현재 요금 체계는 변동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참고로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금오도 캠핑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금오도 여가 캠핑장 경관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아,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이렇게 금오도 여가 캠핑장이라고 써 있습니다. 여수시에서 위탁을 맡긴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자, 저기 안내해 주실 분이 서 계신 것 같은데 그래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네요. 경치 진짜 좋습니다. 여기 여수.
안녕하세요. 아, 금오도 오토 캠핑장까지 왔는데 경치 정말 좋네요.
네. 네, 오시느라 수고하셨어요.
야, 여기는 오픈한 지 얼마 된 거죠?
오픈한 지 이제 사 년째죠?
사 년째.
네.
어, 제가 살짝 봤는데 여기도 폐교를 이렇게 개조, 아, 리모델링 한 거죠?
리모델링. 네, 네, 네.
아, 그 원래 학교 이름이 뭐였죠, 여기는?
여기는 유포초등학교.
아, 여기가 여수에서 그 신기항? 거기서 삼십 분 정도 배 타고 왔거든요.
예, 시. 네, 맞아요.
아, 여기도 오토캠핑 하러 오신 분 많이 있나요?
오토캠핑도 많이 오세요.
아, 근데 이제 뱃삭이 좀 드니까 좀 이제 좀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겠네요, 사실.
네. 그렇죠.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오토캠핑 가지고 계신 분들은 돈이 있으신 분들이잖아요.
어. 네. 아, <laughs> 알겠습니다. 자, 요게 지금 원래 학교 건물이죠?
<laughs> 네, 학교 건물입니다.
여기. 학교가 크진 않았던 것 같은데요?
어, 작죠.
네.
시골 학교인데.
그렇죠.
예.
어.
그래도 이 시골 학교가 북적북적 했었는데 폐교가 될 정도로 이제 사람들이 다 떠나간 거죠.
네. 아, 폐교는 언제 된 거죠, 이제?
폐교 언제 됐는지는 정확히 제가 모르겠네요.
아, 오래됐구나. 아.
네.
자, 이렇게 이제 여기 캠핑장이 나오고 있는데, 사이트 자체는 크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
네. 네, 아담하죠.
네, 여기가 원래 이제 학교 운동장.
네, 운동장.
네, 섬마을의 학교 운동장을 이제 캠핑 사이트가 된 거고, 여기 이제 학교 건물이겠죠?
네. 네, 네. 네, 건물이고.
이 건물 안에 뭐가 있나요?
건물 안에는 게스트하우스 방이 있어요.
음. 아, 잠깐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좀 가볼게요. 이쪽 시골 섬마을 쪽은 학교를 이렇게 개조해서 만든 캠핑장들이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요.
예.
네. 그럴 수 있는 공간들이 별로 없으니까.
아, 그쵸. 아, 여기서 경치는 정말 <laughs> 자, 좋습니다.
진짜 죽이죠.
아주 그냥.
예, 오신 분들이 두세 번 꼭 다시 오세요.
예. 어, 경치가, 학교 경치가 이렇게 좋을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요.
야, 안 됐을 것 같은데요.
공부가 잘 됐겠죠.
밖에, 밖에 보느냐고?
<laughs>
자, 보시면 이렇게 학교 복도.
네.
예전에 복도죠.
네.
아, 이렇게.
교실이 세 개였었는데 교실을 반으로 나눠서 여섯 개의 객실을 만들었고요.
네. 어.
일 학년 일 반부터 육 학년 육 반까지 만들었어요.
아, 호실이 일 학년 일 반, 이 학년 이 반 이런 식으로 했구나.
이름을. 네, 네.
그럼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이렇게 똑같네요. 학교, 그 옛날 학교 출입문이랑.
네. 그래서 네.
아, 들어가면 이렇게. 오, 이게 제일 큰 방인가요?
아니요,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사이즈는 똑같고 이제 그 이 구성만 좀 다릅니다.
아, 이 중에서 가장 전망이 좋은 방이 몇, 몇 번 방이에요?
방 다 똑같습니다. 전방은 다 좋아요.
아, 다 똑같아요?
아, 여기는 예, 지금 이불이 널려 있어서.
아, 삼 학년 삼 반 방이고 <laughs> 사 학년 사 반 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이렇게 조금씩 가구 구성이 다르죠?
아, 여기가 어, 이렇게 이 층 침대도 있고, 여기는 한 네 명도 주무실 수 있겠는데?
이게 최대 가구, 아, 이제 가족일 경우에는 최대 팔 인까지 쓰시고요.
네. 아,
성인만일 경우는 육 인.
음, 아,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게스트룸이 몇 개, 총 여섯 개나 있는 건가요?
네, 총 여섯 개 있습니다.
여섯 개가 있고, 요건 요금이 얼마 하나요? 일 박 이 일에?
아, 십만 원.
십만, 아, 십만 원.
네.
요일에 상관없이.
아니요, 요일, 비수기 뭐 이런 건 상관이 있는데 제일 비싸봐야 십일만 원.
음. 아, 자, 여기가 이제 개수대가 있는 개수실.
네. 이것은 보수실.
이렇게 해서 설거지도 하고 이제 캠핑하시는 분들, 예, 요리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그런 개수실이, 네, 이렇게 돼 있고, 아, 샤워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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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울엔 뜨거운 물도 나오고요. 네. 이거는 이제 사물함.
아, 라커룸이겠네요. 라커룸도 돼 있고, 여기 이제 여자 샤워실입니다.
네. 샤워실.
아, 이렇게 들어가서, 네, 화장실.
이렇게 탈의실이고요. 화장실. 이제 샤워실 안에 남자 샤워실을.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남자 샤워실입니다.
네. 비가 오리라 이렇게 물기가
아, 들어가면,
많네요. 네. 샤워실은 네.
아, 이렇게, 아, 깨끗하게 돼 있네요. 금오도는 도서 지역이라 물이 부족하니까 물을 아껴 써야지. 여기 물은 그러면 지하수예요? 아니면 어떤 게?
수도예요.
아, 일반 하수도요?
이 상수도.
그러면 상수 물 어디서 끌어오는 거죠?
이제 정수 시설이 있어요.
아, 있어요.
아, 네, 아니 그것까진 모르겠는데 바닷물 정수하겠죠.
바닷물을 그러면 정수해서 쓰는 거예요? 아, 아, 일단 그래도 물이 풍부하진 않다.
지하수를 할 수도 있고 정수를 상수도. 네.
라는 거 알겠습니다. 알겠...
풍부하지 않지만 섬치고는 풍부해요.
네. 아, 섬치고 풍부하다.
예, 육지는 모질라서 안 나오는 적은 없잖아요.
섬치고는. 그렇죠. 그건 아,
그렇지만 섬은 수시로 안 나오는데 여기는 그, 그렇지는 않죠.
아, 아, 그런 건 없다. 아, 그래서 그나마 좀 풍족한 편이라는 거죠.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다른 섬에 비해서.
네, 이쪽으로 오시면
네, 네. 아, 자,
여기는 귀농인의 집이라고 저희 이제 마을에 귀농 귀촌 하신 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네. 아, 그러니까 귀농을 하, 결심하시고 내려오시면 당분간 머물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네.
아, 그럼 비용도 좀 싸겠네요, 그러면?
그렇죠. 여기는.
아, 얼마 정도 합니까?
이거는 보통 한 십오만 원 정도?
월? 아, 좋네요. 십오만 원.
네, 자격 조건이 돼야만 쓰실 수 있는 곳.
아, 알겠습니다. 몇 인까지 가능하죠?
지금까지 사 인 가족까지는 가능하죠?
사 인 가족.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여기서 이제 캠핑장에서 보는 view입니다.
뷰가 이렇게 좋아요.
저 앞에 저거 섬은 뭔가요?
네. 저건 수왕도라고, 예, 섬인데 꼭 고래를 닮았어요.
네. 아, 음, 아,
그래갖고 지금 뒷부분이 고래 꼬리 같고 이렇게 들어가고.
아, 앞에가, 아, 좋습니다.
음, 너무 잘생긴 섬이죠.
네, 그러네요. 이 안에는, 네.
네, 저, 저희가 거기까지 무인도 투어 해요. 무인도 체험 해가지고 카약 타고 날씨 좋은 날, 오늘처럼 잔잔한 날은 카약 타고 가서 내려서 저기서 스노클링도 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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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체험을 할 수 있어요. 음, 그런, 음, 음, 음.
그 간단한 도시락 싸가지고 가서 먹고 놀다가 다시 되돌아오고.
아, 카약 타고 간다고요? 날씨 좋은 날.
네.
비용은 얼마나요?
이제 반나절 이렇게 시, 시간에 따라서 다 다른데 이제 어떻게 이용하시느냐에 따라서 뭐 스노클링이 들어가냐 이런 거에 따라 다 달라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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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동이 있다.
정해지지는 않았고. 예, 그렇죠.
아, 대략 그래도 이제 비용 대략 한다면.
왜냐면 대략 한 십만 원 선?
아, 몇 명 정도가.
네.
네.
일 인당. 아.
일인당 십만 원 정도? 음, 싼 가격은 아니네요.
어, 그렇지만 놀아보시면 비싼 가격이 절대로 아닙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그러면 여수시에서 위탁받아서 마을 기업이라고 그러셨죠?
네. 마을 기업이에요. 응.
그럼 정확히 어떤 의미인 거죠?
마을에서 기업을 만든 거죠.
네. 음,
어르신들이, 음, 돈벌이가 녹록치 않잖아요.
음, 음,
다 농사시고 그랬는데 이 우리 폐교를 활용해서 여수시가 캠핑장을 만들어 놓으니까 이것을 어차피 우리 땅이었고 우리가 남에게 뺏길 소냐.
음, 음, 음.
우리도 기업을 한번 해보자.
<laughs> 아,
그래서 뭉치신 거예요. 오십사 명 이 정도 뭉치.
아, 쉰네 분이 모여서 이제 마을 기업을 만드신 거군요.
네, 마을분 거의 대다수가 참여를 하신 거죠.
음, 음, 수익도 분배하고.
네, 그렇죠.
아, 세 동이 있네요.
글램핑 세 동이 있어요.
어, 어, 안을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글램핑. 여기도, 네, 그렇죠.
분들께서 쓰고 계시기 때문에
안 쓰는 거로. 이게 안 쓰고 있는 글램핑 텐트입니다.
여기도 쓰고 가신 텐트입니다.
네, 살짝 볼게요. 예, 안에만 보고.
<laughs> 이렇게.
쫙 보면, 이렇게, 아, 한 이, 삼 인 정도, 예, 충분히 쓸 수 있는 글램핑.
네.
예, 에어컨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네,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난방시설도 다 되어 있고.
난방까지 되어 있고요.
네.
음. 요 글램핑은 임대료가 얼마입니까? 하루에? 이 박, 일 박 이 일?
여기, 여기도 최고 성수기 때 십이만 원.
아, 십만 원. 아. 여기가 다 안도, 연도, 금오도 이렇게 방 이름이 써 있네요.
평, 평일에 오시면 팔만 원. 네.
예, 섬 이름이 글램핑장이 되어 있고, 요게 텐트 사이트인가요?
네. 네. 사이트 이제 큰 거 오칠 데크, 오 미터, 칠 미터 데크고요.
예. 어, 어, 예. 이렇게 해서 좀 데크가 네 개 데크가 되어 있고, 여기는 텐트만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텐트 치는 곳이고요.
음, 음, 전기 다 기본 연결되어 있고요.
예, 오 미터, 칠 미터 데크 여기 또 하나 있고요.
음. 아, 하나 더. 네.
여기가 오토캠핑 사이트입니다.
아, 이게 캠, 이거 캠핑카 카라반 전용.
예, 아예 들어가서 주차시켜 놓고
예. 어.
되어 있는 거. 저기 이제 전기시설 되어 있고 소화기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자,
저기는 이제 삼 미터, 오 미터 데크들이고요.
음,
그 다음에 비 오는 날 오신 분들 위해서 쉼터 데크.
음. 아, 저기서. 아,
저기는 사 미터, 사 미터 데크인데, 네, 저기도 좋아하세요.
음, 음. 요 캠핑 데크랑 캠-, 이쪽 오토 캠핑 데크는 비용이 얼마 정도 하죠? 일박인데.
보통 삼만 원에서 사만 원.
보통 삼만 원, 사만 원. 음, 어떤 게 삼만 원이고 어떻게 사만 원이에요?
그 정도. 작은 게 삼만 원이고 큰 게 사만 원, 그리고 오토캠핑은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작은 게 삼만 원? 네, 큰 게 사만 원. 사만 원. 아, 사만 오천 원은 좀 큰 게 사만 오천 원이네요.
아니요. 그렇지 않고 그 성수기 때.
아, 성수기 때 사만 오천 원. 자, 알겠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다목적실이라고 써 있는데 이건 뭔가요?
네, 거기는 이제 단체로 행사 오셨을 때 연회실, 이제 세미나실이나 그 다음에 식사하실 수 있는
아, 아, 단체로. 음. 음.
저희 마을 안내도예요.
네.
그래서 캠핑장이 이렇게 있고 캠핑장 데크로 여기 바로 옆으로 내려가시면 바닷가 이렇게 있습니다.
음. 네. 음.
즐길 거리가 이제 밑으로 있지요.
한번 내려가 볼까요?
네. 아, 저쪽도 사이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 그럴까요? 사이트 한번 볼까요?
저기는 블럭 데크라고 부르는데요.
네.
저희가 여기는 애완견 동반 가능구역.
아, 그렇죠.
애완견이 너무 많아갖고 요청이 쇄도를 해서 저희가 구역을 따로 만들었어요.
예, 대규모. 아, 아, 여기도 캠핑카가 들어갈 수는 있겠네요.
들어갈 수는 있어요.
예.
네.
들어가서 이렇게 펼쳤어요.
그래서 좀 한가할 때 손님 없으실 때는 여기도 쓰시고, 여기는 전방에 확 트여 있죠.
네. 아, 비용은 똑같습니까, 이거?
똑같아요.
아,
저희 캠핑장 장점은 view가 좋은데 바로 계단 조금만 내려가면 바닷가라는 거 연결돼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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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네.
여름에 텐트 치고 덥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이제 손님들이 가장 시원한 에어컨 여기 계단.
네. 어. 아, 아, 이게 자연 에어컨이에요?
네, 여기 너무너무 시원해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금 엄청 더운데. 네.
시원하고 바람이 여기서 골바람이 불어가지고요.
아,
여기 그냥 계단에 한 분씩 누워서 주무세요.
네. 아, 아, 아,
<laughs> 텐트 치고 텐트 놔두고 여기 텐트 버리고 여기서 주무세요.
아. 아직 뭐 좀 바람이 안 부네요, 지금은.
네, 오늘은 좀 잔잔하네요.
예. 예, 예. 자, 이렇게 내려가면 바로, 어, 바로 바다네?
네.
오.
카약 체험장 앞에 쭉 내려가면
와, 저, 이야.
저 폰툰 위에서 바로 뛰어들어서 스노클링 해요.
네. 아, 스노클링을.
네. 뭐 수영이야 기본이고 카약들은 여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아, 아, 카약. 카약이 되어 있고, 이렇게 가시면,
네.
여기서 바로 카약 타고
네, 저쪽 남색 요트.
남색 요트.
예.
아, 저거 타고 가는 거예요?
네, 요트 투어 가능하시고요.
아, 요트 투어. 어.
요트 타시면서 낚시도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선상 낚시 그냥 저 작은 배로, 예, 그렇게 해서 낚시도 가시고.
어. 아, 저, 저 조그만한 자비로. 아. 낚시터는 어디예요?
낚시터는 저쪽.
아, 저게 낚시터예요?
네, 그물로 돼 있는.
어, 낚시터. 어, 고기 막 뛰는 거 봐. 어, 어.
뛰죠.
야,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여기 요금 나와 있네요.
네.
네. 카약, 스노클링. 카약은 일 인 만 원, 육십 분. 스노클링은 오만 원, 사만 원, 세 시간.
네.
선상 낚시 오만 원, 세 시간. 그렇게 비싸지 않네요. 네.
저희 교육까지 다 포함된 가격.
금액은? 아, 포함된 가격.
네.
아.
기본 장비들, 네.
음.
슈트 뭐 이런 거 다 제공하시고.
음.
그 다음에 저쪽에도 안내판이 있어요.
아, 가볼까요? 아, 가두리 낚시.
네. 가두리 낚시 재매 체험장.
아, 가두리 낚시에는 어종이 뭐뭐 있어요?
설치
다 있나요?
돌돔 있고요.
아, 돌돔.
네.
음.
저희가 지금은 이렇게 이강막에서 잡아가지고 좀 자잘한 고기들은 이제 자연산 완전히 저기다 다 넣어놔요.
음. 아, 그렇죠. 어, 아, 자연산을 키워서.
키워요. 그 안에서. 네, 그러니까 잡으면
음. 사이즈가 얼마예요?
사이즈는 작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체험학과 일 킬로미터까지 가져갈 수 있고.
일 킬로그램까지 가져갈 수 있어요. 네. 그 이상은 이제 돈 내셔야 되고.
알겠습니다. 아, 근데 어쨌든 삼만 원이면은 좀 비싼 금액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낚싯대 대여 다 하고.
네, 낚싯대.
네.
그러니까 삼만 원이면. 어. 시간은 뭐 정해져 있나요?
빈몸으로 오셔서. 시간이요? 아니요. 일 킬로미터가 정해져 있으니까.
음, 아무 때나 가서 낚시하고 밤에도 안 돼. 밤에는 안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무래도 물이 들었을 때 하시는 게 더 재밌고.
아, 지금 물이 빠졌네요.
네, 좀 빠진 편이죠.
음, 네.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회 썰어 가는 것이 있어요. 마을에서 운영하는.
아, 아, 이것도 이제 같이 마을 운영하는 헬스센터네요.
음, 이거는 부녀회에서 운영하는데, 네, 네, 직원을 두고 운영을 하죠.
네. 아, 오, 그래서 보시면 대가 십만 원, 중이 팔만 원.
자연산만 판매합니다.
어, 안녕?
음.
안녕하세요.
어, 그래. 어, 아시는 분인 건가?
우리 아들이에요.
아, 아들. <laughs> 어,
<laughs>
방송 찍으시네요?
어, 유튜브.
아, 유튜브 있네요?
어, 그럼.
그래요?
구독자가 만 오천 명이야.
아, 그래?
어.
뭐라고 치면 나와요?
캠핑제국.
네?
캠핑제국.
캠핑 제국.
어.
알겠어, 유튜브.
구독해라.
네.
꼭 해. 좋아요 누르고.
네. <laughs> 네.
어.
유튜브 땄다.
야.
야, 그런 싫어를 눌러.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비가 와가지고
색감.
예.
저걸 덮어놨더니 저를 이끼가 꼈어요.
어.
저기 이제 자연산 이강망에서 잡아온 고기들을 사서 저기다 넣어놔요.
예. 어.
그리고 예, 완전히 자연산만 한 이, 삼 일밖에 못 살아요, 자연산은.
아, 여기다 넣어놓는 거예요? 아, 그렇죠. 아, 그걸 갖다가 이렇게 뜨면은 모듬이 대짜가 십만 원이면 몇 킬로 정도 뜨는 건가요?
어. 아, 그것까지는 저, 그, 아니요.
어마어마한가요?
한 대여섯 분 드실.
어, 고등 해물도 있고.
네.
와, 알겠습니다. 이렇게 오니까 자연산 믿고 먹을 수 있는.
완전 자연산.
음.
그리고 이제 식당 가시면 비싸잖아요.
그쵸.
응, 저렴하게 내 데크 위에서 텐트 앞에서 드실 수 있게.
음. 아. 아, 여기 물고기 있나요? 아, 아.
아니요, 여기는 이제 스노클링 장비들 세척하는 곳이고, 네, 장비 대여소입니다.
아, 씻는 거? 아. 아. 아, 다 써있네요. 장비 대여소까지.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금오도 캠핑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 캠핑장에 오시면 낚시를 하면 본전을 뽑습니다.
네. 음. 아, 알겠습니다. 그게 최대 장점입니까?
음.
또 뭐 자랑할 수 있는 거?
완전 본전을 뽑죠. 철이면 잡히는 어종.
네. 음. 음, 같이 나와.
제가 본 것만.
네. 어.
볼락, 그 다음에 줄돔, 참돔, 그 다음에 어, 뭐지?
어. 네. 네.
문어, 갑오징어, 오징어, 갈치, 고등어 다 있어요.
네. 네. 가보자. 다 있네요.
그 철에 따라서 이제 어느 철에 나는지 저는 모르지만 그런 걸 다 잡으셔요.
어. 음. 음.
그래서 심지어는 갈치는 막 한 데크에서 삼십 마리씩 쳐가고 옆에 데크 다 나눠주고 먹거리가 풍성하죠.
아. 아, 알겠습니다. 금오도에 오시면 그 차를 또 페리에 실어와야 되니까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데 본전 뽑고 남는다는 말씀입니다.
본전 뽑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laughs> 알겠습니다.
절대 후회가 없는 곳입니다.
금오도 캠핑장에서 알아봤습니다.
안 오면 바보.
알겠습니다.
<laughs> 멀리서 오셨는데 캠핑제국 화이팅!
감사합니다. 좋은 소개.
네.
네.